아, 이거 지금요 팔 인분이 넘어요.
허, 이거, 오, 우와, 우와.
이 지금 가장 큰 저희 데일리 곰솥에다가 밥을 이렇게 많이 했는데 속밥 보여드릴게요.
네. 어머, 냄비밥이 이렇게 잘 돼요?
예, 냄비밥이 이렇게 잘 돼요.
어머머, 어머머.
냄비밥이 이렇게 잘 돼요.
허, 와.
떨어지지도 않아요. 이렇게 찰지게 잘 돼요. 예, 근데 지금 숟가락에는 이렇게 달라붙어가지고 떨어지질 않죠.
그쵸.
근데 여러분, 아무리 저희 팰러스 냄비가 좋았던 이유가 다들 그러세요.
음.
아무리 심하게 태운들 보세요.
음.
제가 여기다가 딱 접시 덮고요.
그대로.
뒤집을게요.
아니, 이렇게 하면은 보통 쫙 눌러붙어가지고 끈적끈적, 아니, 똑 떨어져, 똑 떨어져, 똑 떨어져.
뒤집게요. 네. 네. 야! <laughs> 아니, 숟가락이 들러붙었는데 냄비에는요, 이렇게 깨끗하게 떨어집니다.
얼마나 강력하면 <laughs> 깨끗하게 설거지 할 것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쓱쓱 닦으면 끝날 것 같은.
네.
이러니 여러분 재구매만 칠만 사천 분이 넘는데 오늘은 한 번도 못 해본 사상 최초의 혜택.
음. 네. 음. 음. 네.
저희가 데일리 곰솥을 또 드리기 때문에 우리 국 끓이는 거 딱이더라고요.
네. 아니, 왜 미역국 끓일 때 달달달 볶다가 물 넣고 끓이잖아요.
어, 맞아요.
바닥 보세요. 옆면 보세요.
어머!
뭐 하나 눌러붙는 거 없어요.
없어요.
매끈합니다.
깨끗해요.
매끈합니다.
눌러붙지 않고 타지 않고 심지어 아예 네 컵이 이렇게 들어가면 이 사이즈 보세요.
음. 음. 팔백 밀리리터가 네 컵이 통째로 이 정도.
사이즈. 넘침 방지 안쪽에서 한 번, 뚜껑에서 또 한 번.
음. 또 한 번.
이러니 만들어진 퀄리티가 남다르다 얘기할 거고요.
맞아요.
특대곰솥 칠만 천구백십 원 그 가격도 넘을 것 같아요. 이 특대곰솥.
이게 지금 여러분, 예, 여러분 가격 아실 거예요. 요거만 따로 사신 분들이 많으니까 거의 팔만 원 돈인데요.
와. 네.
여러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토 스팀캡.
오. 그쵸?
예, 저절로 얘가 안에 있는 수-, 어, 수분을 꽉 잡아주고 압력을 꽉 잡아주는데 이렇게 펄펄펄펄 안에는 끓고 있어도 바깥에 울컥울컥 넘치질 않아요.
어. 네. 심지어 self basting으로 수분 잡아주니까 음식의 깊은 맛 정도가 다르고요.
네. 다르죠, 다르죠.
왜 진짜 이제 시즌 맞이해서 곰탕, 국탕, 찜탕 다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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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니, 그리고 명절에 탕국 끓여내실 거 아니에요.
뭉근하게 끓일 거. 그쵸, 그쵸.
예, 정말 뭐 이 대째, 삼 대째 막 제사 지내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 정도는 갖고 계셔야 넉넉하게 탕국도 끓여내실 거 아니에요.
와. 네. <laughs> 따로 사지 마세요.
이 가격에 여러분 홈쇼핑 아무리 채널 둘러보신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커다란 예, 특대 곰솥 없어요.
말도 안 돼. 없어요, 없어요. 이런 가격이 어떡해.
이렇게 넓은 와이드 그릴 없어요.
그릴? 여러분 오늘 사상 최초로 저희가 직사각 와이드 그릴팬까지 넣어드려요.
네, 아우, 잘 익었다.
워낙에 필요했고 곧 시즌 맞이해서 따로따로 이런 기물들을 하나씩 샀어야지 했던 분들 최초 선물 여러분 이거 과연 언제까지 공개가 될지.
음, 예, 네, 예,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닥 좀 보여주세요. 감독님, 바닥 좀.
이렇게 매끈하죠.
바닥이 이렇게 매끈하게 스톤 팰러스입니다.
이렇게 매끈하죠.
스톤 팰러스는 바닥이 이렇게 매끈합니다.
와. 네.
또르르 또르르. 그래서 정말 설거지할 게 없다.
<laughs>
너무너무 이게 조리기 도구를 쓰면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으실 거고요.
네.
저희가 요거 뭐, 뭔지 아세요?
실리콘 손잡이요.
자, 실리콘 손잡이를 요렇게 끼우고 요렇게 끼워가지고 요대로 바로.
네. 그대로 tableware로 가시면 뜨끈뜨끈뜨끈 우리 집의 한상 차림, 진짜 고급스러운 레스토랑, 여러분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예. 음. 네. 음. 이렇게.
끝까지 뜨끈하게 드시는 법.
음. 다 드시고 나서 여기다 밥 볶아 먹어도 너무 맛있고.
와우. 좋아요.
예.
여러분 이거 또 한번 오븐에서 사용하시면, 아니 저희 설명도 안 끝났는데 이렇게 주문하시게요, 고객님?
심지어 네. 지금 주문 전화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알아들 보십니다.
네.
사상 최초로 공개가 되는 특집 구성.
음, 네.
사이즈 이거 제 상판 다 가리고요.
네.
<laughs> 와이드 직사각 그릴팬까지 이것만 보셔도 오늘 이 거짓말 같은 가격은 여러분한테 선물이에요.
예. 음.